네, 안녕하십니까. 금자남티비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네, 이번 영상은요, 지난 영상에 이어서 전술적 자산 배분에 대한 이야기 진행할 차례죠. 자, 자산 배분이라는 거 어떤 건지 조금 이야기 드렸었고요. 이제 이번 영상에서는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전술적 자산 배분은 어떤 의미를 갖고 과연 그것은 어떻게 진행하는 건지 요것에 대한 이야기를 조금 진행해 볼게요. 자, 전략적 자산 배분이라는 애요. 중장기적 의사결정이고 가정이 크게 바뀌지 않으면 쉽게 변동되지 않는다. 이런 것들이 특징이 됐다면, 이제 전술적 자산 배분은요, 장기적인 관점에서 바라보는 건 아니고 중단기적인 관점이에요. 그러니까 중단기적인 관점을 갖는다라는 것 자체가 시장이 변화되거나 시장의 상황에 문제가 생겼을 경우에는 적극적으로 대응할 수 있는 그러한 자산 배분 전략이 되겠죠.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자산 배분이라는 게 전략적 자산 배분과 전술적 자산 배분, 이 둘이 하나로 합쳐져서 장기적인 목표를 잡고요. 그 장기적인 목표 안에서의 약간의 변화들이 생겼을 경우에 계속적인 변화를 가져가는 이런 게 결합된 걸 우리는 자산 배분이라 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조금 더 구체적으로 전술적 자산 배분에 대한 내용들 볼게요. 중단기적 의사결정이면서요, 전술적 자산 배분에서는요, 가장 중요시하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예측이에요. 자, 예측을 하겠다라는 건 앞으로 시장이 어떻게 변화될지에 대한 것들을 생각해 보는 거죠. 즉, 예측을 통해서 앞으로 더 올라갈지 떨어질지, 저평가됐는지 고평가돼 있는지 현재 시점이, 이런 것들을 판단해내는 과정들이고요. 마찬가지로 금리라고 생각을 해보면 앞으로 향후 금리가 여기서 더 올라갈지 떨어질지에 대한 예측들이 가능한 거예요. 이러한 것들이 우리가 전술적 자산 배분에서 예측을 한다 이거죠. 그럼 예측은 왜 할까요? 어, 우리가 저평가 고평가를 판단해야 되는 이유는 뭐예요? 그죠? 하나밖에 없죠. 저평가되는 사고 고평가되는 갖다 팔아야 되니까, 즉 매수, 매도, 어, 매매를 하기 위해서 우리가 예측을 한다고 보시면 되겠네요. 그러니까 중단기적 의사결정이라 함은 시장의 변화를 예측해서 우리가 보다 적극적인 매매를 통하여 초과 수익을 추구하기 위한 이러한 자산 배분 전략이 바로 전술적 자산 배분 전략이 된다, 이 얘기예요. 자, 그러면 지금 한번 다시 천천히 생각해 볼까요? 전략적 자산 배분과 전술적 자산 배분이요, 마치 뭐랑 비슷해요? 바로 이 앞에 앞에 영상에서 찍었었던 액티브 운용과 패시브 운용하고 상당히 흡사하죠. 예를 들자면 패시브 운용 뭐였어요? Buy and holding이라고 했죠. 사놓고 기다린다고요.
왜 기다려요? 벤치마크 수익률을 그대로 따라가도록 포트폴리오 설정을 끝냈으니까 사놓고 가만히 기다려서 포트폴리오 수익을 계속 추구해 나가는 패시브 운용 전략이에요. 반면에 액티브 운용 전략은 저평가된 종목 찾아갖고 적극적으로 매매 통해서 계속적으로 초과 수익을 내기 위한 게 액티브 운용이라고 했었잖아요. 바로 이 액티브 운용이 지금 이야기한 전술적 자산 배분, 그리고 패시브 운용이 앞에 영상에 이야기했었던 전략적 자산 배분과 상당히 유사한 형태를 갖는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크게 보면 자산 배분으로 보는 거고, 그 안에서 조금 작은 비중으로 보면 액티브 운용, 패시브 운용, 이런 운용에 대한 부분들이 있고, 그래서 용어에 따른 차이가 있는 거지, 패시브 운용, 액티브 운용, 전략적 자산 배분, 전술적 자산 배분 서로 전혀 다른 게 아니다. 아시겠죠? 방법은 어차피 대동소이하니까. 자, 그렇다면 전술적 자산 배분은 왜 예측을 통해서 매매를 하냐? 이러한 이론적 배경들이 필요하겠죠. 어, 우리가 액티브 운용에서 했었던 거랑 동일해요. 일단 첫 번째로 시장은 언제나 괴리가 발생할 수밖에 없다라는 걸 가정으로 해요. 즉, 내재 가격과 실제 가격에는 항상 차이가 존재한다. 그 차이가 바로 저평가, 고평가를 판단짓는 기준이 되기도 하고요. 또 한 가지는 외부의 충격이 생겼을 때 과잉 반응한다. overreaction 하거나 underreaction 한다라고 했었죠. 그러니까 너무 많이 오르거나 너무 과하게 떨어지거나 이랬을 경우에 매수 매도를 통해서 다시 평균으로 되돌아가는 평균 반전이 발생했을 때 그 지점의 매매를 통해서 이익을 추구하는 게 전술적 자산 배분의 핵심이 되겠네요. 자, 그러면 우리 한번 생각해 볼까요? 전략적 자산 배분이 좋을까요? 전술적 자산 배분이 좋을까요? 자, 과연 어떤 게 좋을까? 가만히 생각을 해보면, 이야기만 들어보면은요, 전술적 자산 배분이 저평가된 종목을 사서 초과 수익을 계속 누린다니까 얘가 상당히 좋아 보여요. 전략적 자산 배분은 중장기적으로 계획을 짜놓고 안 움직이니까 이거 별로 아닌 것 같은 거예요. 그런데 이제 이런 전략적 자산 배분과 전술적 자산 배분을 실행했었던 실증 데이터를 통한 분석을 해봤더니 펀드의 성과의 대부분은요, 전략적 자산 배분에서 나오더라 이 얘기예요. 즉, 최초의 벤치마크 대비 내가 설정했었던 그 포트폴리오 자산 배분이 훨씬 더 전체 성과에는 큰 영향을 미치더라 이 얘기죠. 반대로 이야기하면 전술적 자산 배분을 통해서 우리가 초과 수익을 누리고자 하지만 성공한다, 실패한다? 그렇죠. 대부분이 실패한다는 소리예요. 이해되시나요? 어. 그래서 우리가 한 가지 더 짚고 넘어가야 될 거, 전략적 자산 배분은요, 투자자가 결정을 해요.
왜 그럴까요? 목표 수익률, 갖고 있는 리스크 허용도, 어떤 자본의 크기 이런 것들 전부 다 누가 갖고 있어요? 투자자가 갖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투자자 중심으로 해석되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전략적 자산 배분은 투자자가 결정한다, 판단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요. 반대로 시장 상황이 변화되어지고 어떤 변화 방향을 예측해야 되고 그거에 발맞춰 나가는 걸 투자자가 실시간 할 수는 없겠죠. 그러니까 전술적 자산 배분은 보통 그렇죠, 펀드의 운용자라던가 자산을 운용하는 운용자가 판단하는 게 일반적이에요. 그러면 이 얘기를 방금 했던 얘기에다가 접목시켜 보면 펀드 전체 성과를 누가 많이 낸다고요? 전략적 자산 배분이 많이 낸다고 했죠. 그러니까 펀드 매니저들이 펀드 선택을 성공한다는 얘기예요? 실패한다는 거예요. 맞죠? 대부분 실패할 확률이 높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자산 배분을 할 때는요, 전략적 자산 배분에 대한 틀을 잘 잡아놓고 그리고 나서 전술적 자산 배분이 가미되어졌을 때 우리 앞서 했었던 enhanced index fund처럼 초과 수익을 추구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번 영상 여기까지 해서 자산 배분에 대한 이야기 정리 한번 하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어떤 얘기 할 거냐면, 실은 지금 계속 영상을 들으면서 의문점이 하나가 분명히 들으셨을 거예요. 어떤 의문점이냐면, 우리 저평가되면 매수하는 건 이해되거든요. 근데 고평가되면 갖다 팔으라고 그랬잖아요. 근데 고평가된 걸 갖다 파는데 어떻게 돈을 버니? 이제 이 얘기 할 거예요. 우리가 고평가됐을 때 갖다 판다라는 개념. 갖다 팔으면 현금을 갖고 있는데 그 고평가된 걸 팔아서 다시 평균으로 들어왔을 때 어떻게 내가 돈을 벌 수 있을까? 궁금하시죠? 네. 다음 영상에서는 이 부분에 대한 부분들 한번 풀어볼게요. 네, 이번 영상 여기까지 마무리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